줄기세포 맞기 전에는 이 손가락이 엄청 아팠어요. 정형외과에 가서 이거 잘라달라 했어요. 근데 이게 제일 먼저 4일, 5일 됐는가? 여기 먼저 좋아지더라고. 일주일 조금 지나서 김치를 먹었어. 깜짝 놀랐어. 김치를 못 먹었어, 몇 년을. 갈라지면서 빨갰다니까, 피 나는 것 같이. 그래서 매운 거, 뜨거운 거. 많이 좋아졌잖아요. 서울대병원, 뭐 을지병원 다 돌아다녔는데 서울대병원에서 손 났어. 이제 못 고친다고. 희귀병이 못 고친다고. 그래서 저 똥도 먹고 뭐 고추장도 먹고 그냥 빨간 건 다 먹어도 하나도 안 매워.
뭐
침이 없었어. 일단은 침.
침이 없어.
없어. 이렇게 하면 거칠거칠 세면고 바닥 같아. 거칠거칠 하면서 침이 없으니까 거칠거칠해서 햇바닥이. 지금은 매끈매끈해요. 그리고 침이 이제 고이고. 그리고 제 이 밑에 내려가나 여자들이 산부인과. 거기 그냥 이만큼씩 물집이 생겨서 20일도 갈 때 있고 한 달도 갈 때 있고 엄청 고생 많이 했어요. 그거는 사람들 눈에 안 띄는 게잖아요.
그렇죠.
그 얼마나 아픈지 그걸 몰라요.
근데 그것도
그거 요즘 없어져. 예. 아침에 침대에서 일어날 때 아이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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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고 이거 소리 하면서 이 무릎 잡고 뭐 이렇게 좀 고생고생 하다 일어나는데 그게 어째 깜짝같이 없어졌네요.
요새는 그냥 바로 그냥 일어나.
어? 바로 일어나고 몸이 좀 가볍고 뭐 어쩐 일이야. <laughs>
줄기세포를 맞고요.
네네.
손이 안 떨리는 거야.
예.
이렇게 해서 커피잔을 못 잡아갖고 커피를 못 탔어요.
네. 네.
근데 이렇잖아요. 괜찮으면 제가 근육이 잘 떨렸어요. 눈 이런 데가.
네네.
그랬는데
지금은 떨리는 증상도 없고 맞아요?
그게 없어졌어요. 가볍고 피부가 또 이렇게 매끈해지면서 잔주름이 없어지고.
네네.
현재 70세 남성입니다. 제가 2년 전에 68세 때 제가 직업이 학자여서 책상에서 하루에 뭐 10시간 이상 일하고 하는 사람이었었는데, 그 당시 무릎이 양쪽에 항상 아픔이 있었고, 또 척추관 협착증이 있었고, 눈이 굉장히 피곤하고 그랬습니다. 그래서 줄기세포를 맞은 후에 경과가 좋아서 일단은 무릎 아픈 게 없어져서 지금 제가 거의 뛰고 있는 상태고, 허리에도 별 통증이 없어서 제가 지금도 70세이지만은 거의 10시간 이상 책상에 앉아서 일을 해도 특별히 고통을 못 눈도 시력이 오히려 향상이 돼서 안경을 바꾸지 않고 있고, 그 사이에 뭐 감기를 걸리는 적도 한 번도 없고, 그래서 상당히 저한테는 굉장히 이것이 뭐랄까 그 인생에 대한 자신감도 생기고 생활도 굉장히 생산력 있게 활력 있게 하는 하나의 중요한 원인이 되었다고 저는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.
맨 처음에는 여기 막 아파가지고 통증이 심해가지고 걷지를 못했어. 발자국 한 발자국도 못 뛰었어요. 그러니까 하고 나니까 좀 좋아진 것 같아요. 여기 물 빼고 여기 무릎이랑 여기랑 이렇게 어딘가 모르게 자세가 조금 반듯해진 것 같아. 여기가 좀 개운한 것 같아. 어깨가. 예, 예. 개운하고 그냥 살도 저렸는데 조금 덜 저린 것 같고 또 바라진 것 같아. 맨 처음 보다가 두 번째 게 약간 좀 바라진 것 같아.
허리가 끊어질라게 여가 허리가 끊어지려고 이제 올부터는 이 골반이 빠질라게 또 이렇게 아파. 이렇게 아파요. 여가 아프고 편하기는 여가 이렇게 편해지고 언니 부드럽죠. 아니 허리가 이게 끊어지려고 하는데 거기가 가시잖아요. 아 반드시 잡히네요. 허리가 이렇게 내가 약간 틀어졌거든. 근데 완전히 이렇게 잡히지나마. 아니 좋아지죠. 좋아졌어요. 확실히 주사 맞은 게. 네.
를 올리고 할 때 많이 불편하고 녹는 실을 놓고 조금 있으니까 잘 늘어나고 잘 올라가고 모든 것들이 이렇게 팔, 고관절 그런 것들이 이렇게 움직임이 굉장히 가볍고 통증도 없어지고 허리도 많이 그랬는데 통증 그리고 또 엑스레이 상에 보니까 확실히 달라져. 몸이 가볍고 좋아서 신기하네요. 또 사진상으로도 잘 나왔어요. 아주 신기하게 바르게 돼 있더라고요. 그래서 아주 신기합니다.
힘든 거는 팔이 아팠었고, 그 다음에는 왼쪽 무릎이 다친 무릎이라서 좀 불편했는데 줄기세포를 맞고 나서는 팔도 많이 부드러워졌고 많이 움직이며 지금은 보니까 피부도 좋아지고 거기다가 또 머리가 은백색이었는데 지금은 머리 뒤에서부터 까만 머리가 올라와서 지금은 앞머리, 그래서 너무 만족하고 너무 행복합니다. 팔이 그렇게 아팠는데도 거짓말 같아요. 그 힘들었던 게 안 아프니까 좀 자연적으로 이렇게 많이 좋아질 수 있는가.